예, 뭐 사람도 세상도 물들여진다. 주제하에 오늘 시사를 좀 보겠습니다. 예, 그동안 우리가 참 철석같이 믿어왔던 이 나라도 또 우리 공직 사회도 참 우리를 너무 실망시켜온, 어떤 의미에서 우리를 배신해온 지난 5년 세월의 그 상처가 참 큽니다. 오늘 또 관련해서 또 그 지자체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오늘 조선일보 단독으로 보도된 기사 내용을 보게 되면 강남구가 코로나 시기에 코로나 경무 사기 진작용이라는 명분으로 지금 온 국민이 그 고초를 겪고 있던 시기에 지난 5년간 전 직원에게 포상금을 지급했다. 뭐 5년 중에서도 3년입니다. 그죠? 코로나로 치면. 예. 지난 3년간 전 직원에게 16억 원이라는 포상금 잔치를 벌였다라는 거예요. 예. 코로나 3년, 우리 국민들이 참 고초를 많이 겪었죠. 아직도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그죠? 지금 외국 일부에서는 또 다시 확진자가 증가하고 있는 그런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지금 여름을 기점으로 이 백신 효능이 떨어지는 여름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재유행하는 우려가 있다, 재유행할 우려가 있다라는 그런 조심스러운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이 와중에 지금 또 너무 풀어놓고 있는 거 아니냐. 방역당국이 그동안은 너무 나서서 국민들 생활을 옥죄해서 문제였는데 지금은 또 너무 또 방치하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일부 우려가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이 코로나 시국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 상황에 국민들이 전부 고초를 겪고 특히 영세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그렇게 고초를 겪고 있는 중에 이 공무원들은 흥청망청 포상금 잔치를 벌였다라는 거죠. 그렇지 않아도 공기업들 방만 경영으로 그 뉴스로 국민들이 참 많이 속상해하고 있는 이 시국에 <clears throat> 강남구 대표적으로 한 예입니다. 뭐 전국 지자체가 다 거의 다 대동소이하다. 55, 100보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지난 문재인 정권 5년 동안에 특히 그 여당으로 분류되는 민주당 지자체장들이 장악하고 있는 지자체는 더더욱 더 심하고요. 반대쪽도 더 심하고 그렇습니다. 상대편도 거의 비슷합니다. 더 심하다기보다. 예, 이 집권 세력들 쪽은 훨씬 더 심했죠. 이 강남구 정순균 강남구청장, 그러니까 강남 3구 중에서 뭐 선거 무결성 시비가 있든 어쨌든 간에 일단 형식적으로 보게 되면 지금 강남구청장으로 있는 민주당 소속의 정순균 구청장이 있는 강남구.
예. 1인당요 30만, 연 30만에서 50만 원입니다. 예, 현장 탐방비 명목으로 돈을 줬다라는 거고, 바로 직전에 있었던 6일 지방선거, 그 직전에는 4억 원이나 이 포상금 잔치를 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선거법 위반 소지가 있다라고 시민단체에 의해서 선관위, 그다음에 권익위에 고발 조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이 보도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코로나 방역 관련 경무에 시달리는 직원들 사기 진작용이다라는 명분을 걸었다고 하는데, 뭐 모든 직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 100%인지는 모르겠지만 거의 모든 직원에게 포상금 형식으로 지난 3년간 총 16억 원을 나눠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형태냐 하면 일률적으로 전 직원에게 지급했다는 거예요. 참 여러분 이렇게 흥청망청입니다. 지금 여러분 현장을 다녀보셔도 그럴 거예요. 각종 그 시설 관리 드러나는 건 시설 관리가 가장 잘 드러나고 있죠. 내부적인 거는 우리가 예산 회계 항목을 장부를 들여다보지 않은 이상은 자세히 알기 어려우니까요. 시설 관리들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여기에 이 시설이 왜 필요한지, 또 이렇게 만들어 놨으면 관리를 제대로 해야 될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올 정도의 그런 시설물이 곳곳에 널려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흥청망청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예. 현장 행정 탐방 명목으로 매년 30만 원에서 50만 원씩 일괄 지급했대요. 강남구청 공무원들에 의해서. 예. 그래서 그 돈 자체가 전국적으로 이렇게 쓰여졌다. 전국 여행지에 쓰여졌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되고 있고, 예. 이 16억 원 가운데 4억 5천만 원, 이거는 6일 지방선거 직전인 1월에서 5월 사이에 지급이 돼서 이게 선거법 위반 소지가 있다라고 지금 그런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직접적으로 위반 법률로는 부패방지법, 공직선거법 이런 쪽에 관련된다 그래요. 부패방지법 관련해서는 국민권익위원회에, 예, 공직선거법 관련해서는 서울시 선거관리위원회에 각각 신고 또는 고발 조치되어 있습니다. 예. 2020년 일반직 공무원 전원, 그러니까 1,506명이라 그래요. 강남구청 일반직 공무원이 이 포상금이 5억 6,210만 원이 지급됐다라고 하고요. 2021년에는 일반직뿐만이 아니라 소위 말해서 임시직요, 일반 임기제, 그다음에 무기계약직, 그다음에 시간 임기제, 이 대상자들까지, 그러니까 뭐 일용직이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임시직까지 다 해서 1,858명한테 5억 8,480만 원을 지급했다라고 그래요.
예. 이게 뭐 코로나 사기 진작용이라는데 이 시기에 강남구의 자영업자, 영세 소상공인들, 강남구청, 그래도 뭐 서울시 25개 구 가운데서는 그래도 제일 잘 산다는 데가 강남구인데 그렇다 하더라도 자영업자들 폐업한 데가 꽤 많죠. 대치동 학원가부터 해서 주요 상권들 휴폐업자들이 꽤 많습니다. 그렇죠? 자, 이 상황에서 이런 돈잔치를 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 특히 구청장 선거가 있는 올해 2022년도에는 직원 숫자가 더 늘었어요. 그러니까 2020년에 1,506명, 그 다음 해 2021년에 작년이죠. 1,858명, 그 다음에 올해 지방선거가 있는 올해는 2,280명한테 지급했는데 포상금 액수가 7억 2,080만 원이 그래요. 네, 점점점 간땡이가 커진 거죠. 네. 문재인 정부 5년 각종 정책들 곳곳에 좀 제대로 들여봐야 되는데 지금 뭐 한두 개가 아니었어요. 그죠? 지금 김경률 회계사는 또 저기 대장동 쪽에 지금 또 관여하고 있고 이 전문직들이 좀 더 사회 참여를 좀 해주셔야 되는데 좀 그런 면에서는 이런 쪽에 일손이 너무 부족해요. 전문 인력이 너무 부족합니다. 이 전문직들이 좀 관심을 갖고 사회 참여를 적극적으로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이런 데 좀 힘을 보태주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예. 자, 이런 꼴입니다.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정 책임자인 정순균 구청장은 고발 대상에서 빠졌대요. 왜냐하면 결재 사인을 안 했다는 거예요. 사인한 사람이 부구청장 이하 관계 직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이 민주당 소속 정순균 구청장은 정작 결재 서류에 결재를 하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일단 고발 대상자 명단에서는 빠졌어요. 예. 근데 이게 좀 그렇잖아요. 그죠? 매년 때 공돈처럼 해마다 나눠줬다는 거고 대상 인원을 점점 늘렸다는 거예요. 예. 특히나 원래 선거를 앞두고 이게 더 의심스럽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 꾸준히 물 관리를 해왔다라고 할 수 있죠. 예. 지금 국가 단위에서 정부 단위에서 그다음에 각 지자체 단위에서 이런 행태가 예, 이게 선출직 형태로 이 선출직이 너무 많아요. 이거 좀 정돈해야 됩니다. 그런 제도적인 보완 문제는 또 다른 문제로 두더라도 선출직으로 지방자치제가 운영되는 형태로 이 권력 이양이 계속 반복되면서 소위 선거 조직 관리하듯이, 외곽 조직 관리하듯이 예산이 그렇게 쓰여지는 항목이 꽤 많다라는 거. 우리가 익히 알고 있지만 좀 자세히 들여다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바로 이런 현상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좀 가짜지요. 가짜죠. 예? 마치 국민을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처럼 또 그 국민을 위한 정책인 것처럼 포장을 하는데 그 내면을 들여다보게 되면 전부 다 저들 주머니 챙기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포상금 지급은 강남구 조례도 뭐 어겼다라고 해요. 네. 강남구의 표창 관련되는 조례를, 포상금요. 표창 관련되는 조례를 보게 되면 그게 구정 발전, 그 다음에 구복지사회 건설에, 그러니까 구정과 관련된 복지사회 건설에 공헌한 행적이 뚜렷하거나 각종 행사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공무원에만 포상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또 표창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이런 어떤 강남구 자체의 조례도 위반했다는 거죠. 예. 그리고 이 표창 또는 포상을 하기 위해서는 공적심사위원회라는 그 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야 된대요. 그것도 다 무시. 예. 그리고 기준도 무시. 그렇게 해서 반복적으로 지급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 하기 좋은 말로 주먹구구식인데 사실은 물 관리한 거죠. 예. 그러니까 선거 핵심 운동 조직 관리를 한 거죠. 뭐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렇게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네. 이게 그렇게 이제 돈을 지급받은 공무원들 행태를 보게 되면 2인 이상이 팀을 그 조별로 전국 각지의 여행지를 2박 3일씩 그렇게 여행을 갔다 왔다는 거예요. <laughs> 네. 그렇게 쓰여진 걸로 보여진다는 거예요. 예. 예, 여기에 지금 고발 조치된 게 신고 또는 고발 조치된 사람이 부구청장, 행정국장, 총무과장, 후생복지팀장 이런 사람들은 이제 고발 조치됐는데 정작 결제 서류에 결제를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뭐 그것 때문에 이거는 뭐 수사로 넘어가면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이 시민단체의 신고 대상자에서는 빠졌어요. 그렇죠? 구청장 모르는 돈 집행이 있을 수 있나요? 그 구에서 나라 살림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우리네들의 기대를 저버리는 배신 행위, 그 각종 선전 문구로 가리는 이런 파렴치한 행각들이 전국 곳곳에서 빚어지고 있었다라는 게 지난 5년 세월의 우리 사회의 거짓 모습의 한 단면입니다. 예. 예. 요 이야기를 잠깐 전해드리고 우리 조금 더 심각한 이야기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국정 정말 이래서 되겠냐? 정말 이래서 되겠냐? 예?
문재인 정부 5년 그 국민청원이라는 제도로 청와대 국민소통 게시판 여러분 보셨죠? 그거 뭐 여느 블로그, 여느 뭐 웹사이트, 포털보다도 못하죠. 웹사이트의 게시판보다 더 못한 국민청원제도. 그것도 자기네들 입맛대로 골라서 문 닫아버리고 뭐 이렇게 하는, 네, 그 제도를 봤습니다. 그죠? 그냥 국민을 갖고 노는 거죠. 국민을 갖고 노는 거죠. 필요할 때마다 국민을 이용하고 국민을 조롱하는, 예, 이런 정치, 국정 운영 또 답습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게 이제 국민청원 제도를 개선하겠다라고 하면서 지금 국민 제안으로 바꾸는데 역시 이게 또, 예, 지금 청와대에서 대통령실로 옮기면서는 그 기능이 지금 떨어졌는데 최근에 다시 또 그거를 이어붙이는 식의 모습이 비춰져서 국정이 이래서 되겠냐라는 이야기, 마침 또 뭐 언론에서도 비추어지는 내용이기도 하니까 같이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전국 지자체의 이런 어떤 행정비리, 이 고발 또 시정하는 작업은 지속적으로 해가야 될 것 같아요. 꽤 오래됐습니다, 여러분. 지자체가 등장하는 그 조금부터 해서 지금까지 계속 문제되고 있습니다, 이게. 예. 이 선거제도를 이렇게 하면서 같이 한번 검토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간단하게 앞서 뭐 큰 틀에서 이야기가 좀 있었습니다. 그렇죠? 예, 그 이야기 좀 보완 삼아서, 예, 징검다리 삼아서, 예, 간단하게 강남구청 사례가 눈에 띄어서 살펴봤습니다.